안녕하세요. 숨쉬는 규조토 페인트 규조토하임입니다. 외국처럼 벽지 대신 페인트로 내부를 마감하는 공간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때 건강하게 숨을 쉬는 규조토하임으로 칠해주면 내부가 더욱 쾌적해집니다. 위쪽 상단 링크를 누르시면 신축 아파트의 벽지 대신 규조토하임으로 시공하는 영상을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을 빠르게 작업하기 위해서는 기계를 이용하는데요. 이것을 뿜칠이라고 합니다. 뿜칠이란 페인트 도료를 균일하게 뿜듯이 칠하는 시공 방법이랍니다. 스프레이로 벽에 분사하는 걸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위쪽 상단 링크를 누르시면 전문가가 뿜칠하는 영상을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뿜칠하는 방법에 대해 문의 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작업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이죠. 보통 뿜칠은 전문가의 영역이라고 생각하여 접근하기 어려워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고객님들을 위해 공장에 석고보드 한 장을 놔두고 직접 해봤습니다. 이 영상은 셀프로 뿜칠하시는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뿜칠을 하려면 바람을 뿜어내는 5마력 이상의 콤프레셔와 본타일건이 필요합니다. 플라스틱과 스테인레스 소재가 있는데요. 스테인레스는 무거워요. 안에 페인트를 담으면 더 무거워지기 때문에 플라스틱 소재를 추천해요. 콤프레샤 구입 가격은 약 60만원 정도 들었는데요. 하루 단위로 약 10만원에 대여하는 곳도 있으니 구매와 대여 중 적절한 것을 선택하시면 된답니다. 박스를 열면 이렇게 본타일건과 노즐 3개가 나와요. 노즐은 입구에 장착하는 부품인데요. 구멍 크기별로 들어있어요. 노즐을 장착한 모습입니다. 이 구멍으로 페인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 노즐 구멍이 막히지 않도록 사용한 즉시 물에 담가 관리를 잘 하셔야 해요. 노즐을 손잡이에 보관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지금 돌리는 것은 압력 조절기인데요. 분사되는 페인트의 빠르기를 조절합니다. 본타일건에 콤프레샤 선을 꽂은 뒤 규조토하임을 담습니다. 뿌리기 전에 압력을 조절해 준 뒤 빨간 레버를 내리면 뿌려진답니다. 미리수가 작을수록 고운 형태로 뿌려지는데요. 뿌려지는 거 보이시죠? 구멍이 작아서 얇게 뿌려졌어요. 이렇게 뿌린 뒤에 놔두셔도 되고 미장칼로 밀어주셔도 된답니다. 미장칼로 밀면 매끈하게 면이 잡힙니다. 6mm 노즐 보여드릴게요.
미리수가 커질수록 구멍 크기도 커져서 페인트가 많이 나간답니다. 둥근 형태로 분사되었습니다. 요즘 회벽 마감이 유행인데 뿌린 뒤에 그대로 두시면 자연스러운 회벽 느낌이 납니다. 8mm 노즐 보여드릴게요. 미리수가 커질수록 구멍 크기도 커져서 페인트가 많이 나간답니다. 둥근 형태로 분사되었습니다. 많이 뿌려져서 두께도 두꺼워졌어요. 이렇게 뿌린 뒤에 놔두셔도 되고 미장칼로 밀어주셔도 된답니다. 규조토는 두꺼울수록 효과가 좋습니다. 이렇게 시공하면 방 한 개 시공하는데 빠르게 마칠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은 고객센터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셀프 시공도 상담해드리고 전문가 시공 의뢰도 가능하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